할렐루야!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십시오. 성령님 안에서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넉넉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마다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죠. 어떤 분은 가정에서 또 엄마로서 우리 아이들을 챙기면서 특별히 사춘기 아이들을 씨름하는 어머니들 쉽지 않습니다. 그런 사명이라든지 혹은 직장에 나가서 일하면서 여러 가지로 부딪히는 상황에서 직장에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고자 하는 각자의 사명이 일터와 삼터에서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명을 이룬다는 것, 예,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사명을 이룬다는 것은 결코 사명감 하나만 가지고는 될 수 없습니다. 사명을 이루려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아, 지난 토요일과 주일에 걸쳐서 에스겔 이 장에서 하나님이 에스겔을 부르시고 사명을 맡겨주시는 장면이 나오죠. 아, 이 장에 보면, 아, 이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너를 이렇게 보낸다. 이 이스라엘의 이 답답하고 패역한 이 백성들에게 너를 보낸다라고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아, 우리 각자에게도 그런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여러분의 가정, 직장, 또 만나는 사람들, 여러 가지 사명을 우리 공동체도 그렇고 맡겨주셨지만 사명을 맡겨주시고 아, 네가 알아서 해. 하나님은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가 사명감 하나만 가지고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사명감 갖고는 할 수 없는 이유가 이렇게 나옵니다. 본문 삼 장 오 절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예, 지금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어떤 문화적 배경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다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절 보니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한다. 왜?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결국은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명감만 가지고는 여러분이 그 맡고 있는 그 일들, 여러분이 이루어야 될 그 일들 이룰 수 없습니다. 쉽지 않은 씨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먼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합니다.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능력의 첫 번째, 여러분 자신을 향한 것, 그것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니까 이 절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일 절도 보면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예, 말하기 전에 너희가, 너가 먼저, 에스겔이 먼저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절 보면서 먹으니까 삼 절 보면 그냥 먹는 정도가 아니라 이 두루마리를 내 배에 넣으며 내 창자에 채우라. 예, 창자는 당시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뱃속 가장 깊숙한 곳을 말할 때 창자라고 말합니다. 애통한다 이런 표현도 창자가 끊어진다는 뜻이거든요. 이 가장 깊숙한 곳에 넣으라는 거죠. 그렇게 넣으니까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전에, 이 백성들을 상대하기 전에 결코 만만치 않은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먼저 에스겔에게 사명을 위해서 그걸 감당할 수 있도록 에스겔에게 준비시키는 것은 말씀을 그의 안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아주 깊숙이 집어넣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오늘날 우리는 말씀의 홍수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을 많이 들어요. 예배 드리고 그 말씀을 다시 집에 가서 유튜브로 또 듣습니다. 그러고 계시죠? 꼭 그러셔야 됩니다. 교회에서 듣는 말씀 금방 잊어버리니까 집에 가서 한 번 더 유튜브로 주일에 들은 말씀, 어제 들은 말씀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그래야지 각인이 됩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이 또 여러분 각자가 여러 말씀들을 듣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의 홍수 속에 살고 있지만 정작 그 말씀이 우리 깊숙한 곳에 새겨지지 않아요. 여러분, 말씀을 여러분 깊은 곳에 심지 않는다면 좋은 땅 비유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말씀이 뿌려져도 이 금방 와서 다 집어먹거나 아니면 가시덩풀 엉겅퀴가 나서 그것을 가로막지도, 가로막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고 여러분 안에 말씀이 깊이 새겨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깊이 심는 것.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창자까지 가장 깊숙한 여러분의 근원까지 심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았죠. 깊숙이 심기보다는 사단이 왔을 때 그냥 사단이 그 말씀을 가로채 가도록 그냥 놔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단에게 똑같이 시험을 받을 때 예수님은 그 시험에 속지 않으셨죠. 그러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예, 우리가 떡을 먹고 그래서 입에서만 먹는 게 아니라 그것이 내 안에 들어가서 깊숙한 곳에서 소화가 돼서 힘으로 살아가죠. 예, 여러분 요즘에 <laughs> 제가 보니까 아, 여름 됐다고 다이어트 한다고 막 하루 한 끼 먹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아, 이 힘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건강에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청년인데 그래서 좀 더 먹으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안 먹으면 힘이 안 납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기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 말도 말씀을 먹는 정도가 아니라 내 안에 들어가서 소화시켜서 그 힘으로 살아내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그렇게 살고 계시나요?
말씀을 들은 것이 말씀의 홍수 속에 수많은 유튜브 속에 말씀을 듣고 있지만 지식으로 머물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서 소화가 돼서 여러분의 힘이 되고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말씀이 여러분 안에 새겨지길 원합니다. 깊숙한 곳에 들어가 여러분의 힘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려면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를 애쓰십시오. 우리 목장 나눔지 아래에도 뭐 질문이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살아내야 될지 그 씨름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중요하게 느낀 그 키워드를 갖고 한 주 동안 씨름할 때 말씀이 내 안에 깊숙한 곳에 들어와서 여러분의 그 사명, 치열한 영적 전쟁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여러분에게 먼저 준비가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어요. 무엇이 필요한가? 그것은 성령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아, 말씀은 나를 위해서 준비되는 거예요. 에스겔이 나아가기 전에 일 절에 있던 것처럼 백성들에게 나아가기 전에 먼저 내가 준비되기 위하여 말씀이 필요한 것이라면 그 다음에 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내 능력이 아니죠. 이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성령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본문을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구 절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로 무서워하지 말라. 십일 절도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예, 이제 백성들에게 가서 말을 전해야 되는데 백성들이 안 들을 게 뻔하니까 에스겔 안에 부담이 돼요. 얼마나 부담되겠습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직장에서 혹은 사춘기 자녀들을 볼 때 얘네들이 말을 안 들을 거 생각을 하면 야, 이게 무슨 변화가 있겠어? 하면서 마음에 닫혀지게 되죠. 예, 사춘기 아이들을 변화시키는 건요, 여러분 용돈을 많이 줘서 되는 것도 아니고 싸워서 되는 것도 아니고 방법, 유일한 방법은 성령의 능력 외에 어떻게 변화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여름 캠프를 위해서도 함께 중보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십이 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십사 절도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예, 주의 영, 성령님이죠. 성령님이 에스겔을 붙잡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십사 절 보니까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사실은 근심이란 표현은 좋은 번역은 아니고 애통하고가 더 좋은 번역입니다. 이 하나님 마음을 성령님께서 딱 나를 붙잡으시니까 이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서 솟아나서 애통해요. 기도할 때 깊이 기도하면 애통한 마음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 마음과 연합이 돼서 애통합니다. 하나님 마음 때문에 울면서 통곡하면서 하나님 이 시대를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런 애통하는 마음과 분한 마음이요. 거룩한 분노요. 그 상대방이 아니라 상대방 배후에 있는 악한 영의 세력들, 그걸 보면서 이 애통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기 시작하는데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아, 이게 너무 중요하죠.
사명을 감당하려면, 아, 내 앞에 있는 그 영적인 싸움을 하려면 너무 치열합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어떻게 그것을 내 힘으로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면 때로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고 내가 씨름해야 될 이 싸움을 더 힘있게 싸울 수 있습니다. 지치고 그만두고 싶고 포기하고 싶고 피하고 싶은 그때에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이 두 가지. 첫 번째는 말씀을 여러분 안에 깊이 심는 것이요. 두 번째는 성령님이 여러분을 주장하는 것. 여러분, 오늘 이 하루가 이렇게 시작이 되어서 예, 이번 한 주간 내내 아, 여러분 안에 아, 맡겨진 그 사명의 자리를 넉넉히 감당하는, 감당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모든 꿈의 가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명을 맡기실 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힘과 능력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이 한 주도 말씀 붙잡고 또 성령의 능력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고 감당할 능력으로 승리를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회복이 일어나네. 부흥이 시작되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주.